안녕하세요. 고객님들께 가장 좋은 차량을 소개해드리는 찾아라 중고차의 조팀장입니다. 오늘 조팀장이 준비한 차량은요, 국민 패밀리카, 뭐 신차 중고차 할 것 없이 가장 많이 판매가 되고 있는 차량 더뉴 그랜저 아이지를 준비를 했습니다. 옵션이 아주 많은 차량이에요. 예, 옵션이 아주 짱짱한 차량이고, 그리고 어, 주행거리도 예, 고객님들께서 예, 가장 선호하시는 가장 가성비가 좋은 주행거리 구간의 차량입니다. 가격 또한 아주 아주 저렴하게 오늘 소개를 해 드릴 거니까 그랜저 생각하시는 고객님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일단 우리 고객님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보이시는 번호판 메모지에 꼭 메모해 두셨다가 이 조팀장하고 구매 상담하실 때 보이시는 번호 저한테 꼭 알려주십시오. 훨씬 더 쉽게 상담하실 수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 영상 시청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이천이십 년 유월에 등록된 이천이십 년식의 더뉴 그랜저 아이지 삼 점 삼 익스클루시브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일단 삼 점 삼 엔진, 예, 육 기통 엔진이죠. 그래서 내구성도 아주 아주 좋고요. 일단 뭐 육 기통이 주는 그 안정감을 느끼실 수 있고, 그리고 뭐, 어, 드라이빙 즐기시기에도 참 좋은, 예, 그런 엔진이죠. 거기다 익스클루시브 등급은 옵션이 아주 아주 많습니다. 거기에 고객님들께서 꼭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시는 예, 스마트 센스팩까지 추가 적용된 정말 옵션 많은 차량이에요. 이제 저하고 이 차량 외관 꼼꼼하게 살펴보시고요. 실내 들어가셔갖고 실내 컨디션까지 살펴보시러 가시죠. 오늘 소개해드릴 이 더뉴 그랜저 아이지 외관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리 고객님들 대형 세단 하면은 가장 먼저 떠오르는 바디 색상, 예, 아마 뭐 대부분의 고객님들께서 블랙 색상을 얘기를 하실 겁니다. 이 더뉴 그랜저 아이지 차량도 예, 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이 블랙 색상이 주는, 어, 이 고급스러움, 예, 확실히 다른 색상에서는 느끼지 못하는, 예, 그런 감성을 느끼실 수가 있죠. 자, 본넷 상태 보시면은 예, 스톤 칩 거의 없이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거기다가 우리 찾아라 중고차 차량이기 때문에 예, 유리막 코팅 시공까지도 끝내놓은 외관 최상의 상태로, 어, 우리 고객님들께 소개를 해드려요.
자, 전면 보시면은 이 다이아몬드 형태의 이 그릴, 어, 그릴도 너무나 유니크한 느낌을 어, 받으실 수가 있죠. 예, 느낌, 예, 아주 아주 좋고요. 어, 거기에다가 이 full 엘이디 헤드램프 역시도 예, 이 다이아몬드 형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일체감, 통일감을 느끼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이 차량은 육십만 원 상당의 스마트 센스팩이 추가 적용된 차량이에요. 스마트 센스팩이 어, 가격이 너무 싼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죠. 예, 이 익스클루시브 등급이 옵션이 기본적으로 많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스마트 센스팩이 상대적으로 가격이 좀 저렴합니다. 자, 휠 상태도 한번 볼까요? 휠 상태도 보시면 예, 아주 깨끗하죠. 그리고 타이어 tread는 어, 타이어 tread도 많이 남았어요. 한 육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넉넉히 남아 있습니다. 자, 단차 있는지도 확인하셔야겠죠? 예, 보시면은 단차도 전혀 없습니다. 판금 교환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의 차량이에요. 예, 완전 무사고의 아주 컨디션 좋은 더뉴 그랜저 아이지입니다. 자, 뒷바퀴 휠 잠깐 볼까요? 뒷바퀴 휠 보시면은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는 예, 보이긴 한데 전반적으로 예, 깨끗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타이어 tread 뒷바퀴는 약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남아 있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테일 램프도 보시는 것처럼 예, 아주 멋지죠. 뒤태가 참 멋있어요. 이 더뉴 그랜저 아이지가 뒤태가 참 멋있습니다. 자, 익스클루시브 등급 이렇게 보시면은 예, 전동 트렁크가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으니까 이 부분도 편하게 쓰시면 되실 것 같고요. 트렁크 안쪽 공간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주 아주 넓고요. 어, 아주 깨끗해요. 침수 흔적도 어, 확인을 좀 한번 해볼게요. 자, 보시면은 침수 흔적도 전혀 없이 아주 아주 깨끗한 모습 확인을 하실 수가 있으시죠. 우리 찾아라 중고차에 예, 없는 차량들이 있습니다. 침수 차량이 없어요. 도난 차량 없고 주행거리 조작한 차량 없고요. 그리고 예, 특히 허위 매물 없습니다. 마음 편하게 영상 시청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운전석 쪽도 예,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주 아주 깔끔한 모습 확인을 하실 수가 있으시고, 실내도 한번 볼까요? 예, 실내도 보시는 것처럼 어, 블랙 어, 색상의 실내를 가지고 있는 차량인데 딱 깨끗함이 지금 영상으로도 묻어나죠. 아주 아주 깨끗합니다. 실내 클리닝 전문점에서 시트 몽땅 탈거하고 아주 깨끗하게 실내 클리닝까지 맞춰놓은 차량이기 때문에 아마도 고객님들 예, 실내 들어가셨을 때도 느낌이 아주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익스클루시브 등급은요, 이렇게 가족분들 함께, 어, 운행하시기 좋게끔 이렇게 메모리 시트까지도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안전벨트 끼임 자국도 전혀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예, 아주 컨디션 좋고, 어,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더뉴 그랜저IG 차량이에요.
이제 저하고 실내 들어가셔갖고 실내 내장재 상태 살펴볼게요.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대시보드를 보시면은요, 어, 차량이 얼마나 깨끗한지를 또, 어, 단적으로 확인을 하실 수 있죠. 예, 아주 아주 깨끗한 대시보드 확인하실 수 있고요. 조수석 시트도 아주 아주 깨끗한 모습 확인을 하실 수 있죠. 십이 점 삼 인치의 오 세대 내비게이션으로 이루어진 차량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오 세대 내비게이션은 소프트웨어 자동 업데이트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도 이 차량 이렇게 보시면은, 예, 소프트웨어 자동 업데이트 받으라고 이렇게, 어, 안내, 예, 멘트가 뜨죠. 어, 보시면은 이렇게 지도 화면도, 예, 아주 아주 시원시원하고요. 일단 터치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예, 터치감이 좋고 이용하실 수 있는 기능들도 아주 많죠. 이렇게 폰 프로젝션도, 어, 이용하실 수 있고, 이렇게, 어, 카페이, 카페이도 이용하실 수 있고, 차량 기능 설정하시기도, 예, 참 편한, 예, 그런 내비게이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제 육 세대 내비게이션하고 아주 비슷하죠. 그리고 안전 옵션들이 전부 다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방 안전, 차로 안전, 후측방 안전, 이렇게 익스클루시브 등급이기 때문에 안전 옵션들이, 예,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보험료 최대 칠 퍼센트까지 할인받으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아까 육십만 원 상당의 스마트 센스팩 말씀드렸죠. 그래서 고속도로 반자율 주행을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장거리 운행하실 때 너무나 편하게, 어, 이용을 하실 수 있는, 운전 피로도가, 예, 아주 뭐 많이, 예, 떨어지는 컨디션 좋은 상태로 도착지까지 도착을 하실 수 있으시겠죠. Around view도 기본이에요. 예, 익스클루시브 등급이기 때문에 around view도 기본입니다. 차량의 사방 모습, 후방 모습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이렇게 확대와 축소까지도 가능하기 때문에 조금 더 자세히 장애물 확인하시면서 안전하게 좁은 도로, 어, 운행을 하실 수 있는, 예, 그런 차량이에요. 자, 아래쪽 보시면은 이제 레바식의 풀 오토 공조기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레바식이 이제 생각보다, 어, 상당히 편해요. 이 버튼식보다 오히려 저는 조금 편하지 않나, 예, 그런 생각이 들고요. 거기에 이렇게 공기청정 모드, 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 항상 맑은 공기 마시면서, 예, 건강하게 운행을 하실 수 있죠. 당연히 열선 시트, 당연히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까지도 전부 기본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버튼식의, 어, 전자식 기어도, 어, 아주 느낌 좋죠. 이게 보시면은 디자인 면으로, 어, 너무나 좋은 것 같아요. 거기에, 어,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도 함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키는 이렇게 카드키 포함 총 세 개의 키 모두 다 보관하고 있으니까 우리 고객님들 키 걱정도 안 하셔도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전자 파킹과 오토 홀드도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계기판 좀 한번 볼게요. 계기판 보시면은 또 이 후측방 모니터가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어요. 익스클루시브 등급이 참 옵션이 많습니다. 이렇게 후측방 모니터 기본 적용되어 있으니까 차선 변경도 안전하게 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한번 볼게요. 주행거리는 칠만 천백오십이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칠만 천백오십이 킬로미터. 어, 이 그랜저 차량은 오 년 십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제조사에서 보증이 가능하죠. 예, 뭐 고객님들 마음 편하게 차량 선택하시고 혹시라도 불편하신 점 있으시다면은 가까운 블루핸즈 방문하셔서 예, 무상으로 예, 서비스 받으시고 오랫동안 운행하실 수 있는 예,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보신 것처럼 앞좌석도 예, 뭐 아주 아주 좋아요. 예, 운행에 필요한 옵션들이 전부 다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운행하시기 너무나 좋은 차량이죠. 이제 저하고 뒷좌석 가셔갖고 뒷좌석의 내장재 상태 살펴볼게요. 자, 뒷좌석으로 넘어왔습니다. 이 더뉴 그랜저IG 차량의 또 하나의 큰 장점은 패밀리카로 사용하시기 너무나 좋은 뒷좌석 legroom이 너무나 넓은 차량이라는 거죠. 우리 가족분들이 뒷좌석에 탑승하셨을 때 이 넓은 legroom 때문에 전혀 불편함이 없으십니다. 예, 이 뒷좌석이 좁으면은 아, 뭔가 좀 답답하잖아요. 근데 이 더뉴 그랜저IG 차량은 어느 차량과 비교하셔도 이 legroom이 전혀 뒤떨어지지 않아요. 정말 넓은 legroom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익스클루시브 등급의 차량은요, 이 조수석, 예, 이 무중력 모드를 이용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정말 편안한 자세로 이 지금 이 포지션에서 휴식을 취하시면 정말 편하게 장거리 운행도 뭐 거뜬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동승자분께서 정말 편하게 이동을 하실 수 있는, 예, 그런 차량입니다. 자, 뒷좌석 시트 컨디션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너무나 좋죠. 예, 아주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지금처럼 겨울에 예, 유용하게 쓰실 수 있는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우리 가족분들도 지금처럼 추운 겨울에 따뜻하게 이동을 하실 수 있고요. 익스클루시브 등급이기 때문에 또 사이드 프라이빗 수동 커튼까지도 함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옵션 정말 많죠. 예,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 소중한 프라이버시 지키실 수 있고 자외선에서도 보호받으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지금 보신 것처럼 어, 이 패밀리카의 대표 더뉴 그랜저IG 합리적인 구매, 우리 고객님들 놓치지 마시고요. 어, 꼭 선택하십시오.
오늘 조팀장이 우리 고객님들께 소개해드린 차량은요, 이천이십 년 유월에 등록된 이천이십 년식의 더뉴그랜저IG 삼 점 삼 익스클루시브 등급의 차량이었습니다. 기본적으로 옵션이 아주 많은 익스클루시브 등급의 차량이었고요. 거기에 고객님들께서 정말 많이 선호하고 계시는, 많이 찾고 계시는 옵션, 육십만 원 상당의 어, 스마트 센스팩까지 추가 적용된 차량. 그래서 뭐 운행하실 때 안전 옵션, 편의 옵션이 전부 다 적용된 그런 차량이었어요. 주행거리, 예, 주행거리도 뭐 고객님들께서 선호하시는 주행거리였죠. 예, 약 칠만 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판금 교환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의 차량이었습니다. 이제 가격 말씀드릴게요. 제가 서두에 가격도 예, 아주 뭐 고객님들 마음에 쏙 드실 만한 가격 말씀드렸죠. 우리 찾아라 중고차에서 우리 고객님들께 소개해드리는 금액은 이천삼백사십만 원입니다. 차량의 구매를 원하시는 고객님 상담 보시면 조팀장이 직접 받는 전화번호 나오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 뭐든지 편안하게 문의하시고요. 시승 원하시는 고객님, 예, 저하고 시승 약속하시고 오셔서 편하게 시승도 하시고 꼼꼼하게 차량 확인하시고, 어, 차량 선택하시면 예, 후회 없는 아주 좋은 선택이 되실 것 같아요. 멀리 계신 고객님은 우리 찾아라 중고차에서 운영하고 있는 비대면 홈서비스 이용하십시오. 고객님 댁에서 차량 선택하시면 고객님 댁 대문 앞에서 이 차량 만나보실 수 있으십니다. 조팀장이 우리 고객님들께 항상 약속드리는 부분이 있어요. 우리 찾아라 중고차에 허위 매물, 침수 차량, 도난 차량, 주행거리 조작한 차량 취급하지 않습니다. 관인계약서에 제가 항상 법적 보증해 드리고 있고요. 만약에라도 그런 차량 판매되면 당연히 백 퍼센트 취소, 환불 약속드립니다. 영상 아래쪽 댓글창 보시면 우리 찾아라 중고차 공식 카페 주소 나오고 있어요. 여기도 많은 방문하시고요. 마음에 드시는 차량이 보이시면 주저하지 마시고 조팀장한테 전화 주십시오. 우리 고객님들 가장 좋은 차량 가장 빨리 선점하시는 방법 잊지 않으셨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세 가지 잊지 마시고 꼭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찾아라 중고차의 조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